여러 가지 현대미술 기법이 있는데요. 그래피티라든지 founding object 같은 기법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표현 방법을 혼합해서 쓰는 게르하르 릭터 같은 화가는 squeezing, scraping, blending, 커팅 등을 동시에 사용하는 작품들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과는 다르지만 릭터의 기법이 전형적인 회화 기법으로는 참으로 마음에 드는데요. 잠시 그의 페인팅 기법을 한번 관찰해 보시죠. 릭터는 그의 그림에 정말 다양한 기법을 쓰는데요. 물감을 닦는 듯한 squeezing, 물감을 긁어내는 듯한 scraping, 그리고 물감을 베어내는 듯한 커팅 기술까지 역동적이고 다양하게 채색을 합니다. 이런 기법들의 혼합으로 인해 그의 그림은 종종 예술적 통제와 무작위성의 경계에 도전하는 흐릿하고 왜곡된 이미지를 특징으로 합니다. 매우 감정적이고 자유롭죠. 평면적인 행위에도 불구하고 여러 번의 다양한 작업으로 물감의 레이어가 깊이감을 주죠. 다음은 squeezing인데요. 먼저 릭터는 squeezing에서 손수 만든 squeeze로 캔버스 전체에 물감을 바릅니다. 이 기법을 사용하면 예측할 수 없는 패턴이나 얼룩 자국, 그리고 색 그라데이션 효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squeeze는 underpainting 층을 가리거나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scraping입니다. 릭터는 칼이나 붓의 반대 끝으로 그림의 표면을 긁는데요. 그는 또한 페인트의 최상층 표면을 없애거나 일부를 벗길 수도 있습니다. 릭터는 그의 그림에서 페인트층을 섞고 펴고 긁어내기도 하는데요. 그걸 블렌딩이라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페인팅의 기법은 이렇게 무한한데요. 이런 표현 기법을 알고 그림을 감상한다면 분명히 그 느낌은 달라질 겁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미술을 이해하는데 유익하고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만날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